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대문구 DBS 주간뉴스입니다. 공무원 행동강령 및 청탁금지법 교육이 15일 구청 강당에서 진행됐습니다. 2019 도시재생 뉴딜 사업 대상지로 제기동 136번지 일대와 홍릉 일대가 최종 선정됐습니다. 제8회 동대문구 독서경진대회 시상식이 17일 구청 강당에서 열렸습니다. 2019 동대문구 혁신교육축제가 19일 용두근린공원에서 개최됐습니다. 공무원 행동강령 및 청탁금지법 교육이 15일 구청 강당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날 교육은 국민권익위원회 청렴 전문 강사인 배정혜 원장을 강사로 초빙해 청탁금지법과 행동강령 내용을 중심으로 공직자가 실제 업무를 추진하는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법 위반 사례와 행동강령 개정 내용을 소개했습니다. 또한 청렴 문화 확산과 청렴 실천 의지를 보여주기 위해 우리의 청렴을 약속합니다를 주제로 한 청렴나무에 직원들의 손도장으로 나뭇잎을 찍어 청렴 의지가 담긴 나무 액자를 완성해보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유덕열 동대문구청장은 직원 개개인의 청렴에 대한 작은 다짐과 실천이 투명하고 깨끗한 동대문구를 만들 수 있다며 앞으로도 나부터라는 마음가짐으로 청렴한 업무 처리를 위해 노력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2019 도시재생 뉴딜 사업 대상지로 제기동 136번지 일대와 홍릉 일대가 최종 선정됐습니다. 제기동 136번지 일대 우리 동네 살리기 뉴딜 사업은 주민, 대학, 청년이 함께하는 맞춤형 주거 환경 개선, 상생문화 구현, 공동체 활성화 구축을 위해 총 125억 원의 예산이 3년간 투자될 예정이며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통해 낡은 주거 환경을 개선하고 이웃 간 공동체를 회복하는 주민 주도의 도시재생 사업을 추진하게 됩니다. 서울시 최초로 선정된 홍릉 일대 경제기반형 도시재생 뉴딜 사업은 산학연병 기관과 주민의 협업을 통해 지속가능한 R&D 혁신 인프라 구축, R&D 맞춤형 생활환경 조성, 역사와 자연, 지역이 함께 소통하는 공간 창출을 위해 총 625억 원의 예산이 6년에 걸쳐 투자될 예정입니다. 동대문구는 기존의 도시재생 사업과 연계를 통해 새롭게 선정된 도시재생 사업을 확대시켜 보다 발전하는 동대문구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제8회 동대문구 독서경진대회 시상식이 17일 구청 강당에서 열렸습니다. 제39회 국민독서경진대회의 예선으로 치러진 동대문구민 독서경진대회는 독서 생활화 운동을 정착시키고 독서를 통해 의식수준 향상 기여와 독서 인구의 저변 확대를 위해 마련됐습니다. 17일 열린 시상식에는 유덕열 구청장과 수상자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독후감 부문 12명, 편지글 부문 1명, 독후감 단체 부문 1팀에 대한 시상이 진행됐습니다. 한편 이날 수상작 중 일부는 제39회 국민독서경진대회에 출품될 예정입니다. 구는 독서경진대회에서 수상한 수상자와 가족들에게 축하의 인사를 전하고 구에서도 독서문화 확산을 위한 지원을 지속적으로 해나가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2019 동대문구 혁신교육축제가 19일 용두근린공원에서 개최됐습니다. 동대문구 혁신교육축제는 청소년과 교사, 학부모, 마을교육공동체 구성원들이 함께 참여해 혁신교육사업 성과를 공유하고 혁신교육에 대한 공감대를 마련하기 위해 준비됐습니다. 23개 팀이 참가한 이날 축제에서는 25개의 부스를 운영해 청소년들의 다양한 동아리 활동 전시, 환경생태, 전래놀이, 사람책을 빌려드립니다, 개운죽 꿈나무 만들기 등 알차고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마련됐습니다. 오후 2시부터는 9개의 청소년 동아리팀이 준비한 밴드, 치어리딩, 합창, 힙합 공연 등으로 청소년들의 끼와 에너지를 발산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유덕열 동대문 구청장은 이번 축제를 통해 혁신교육의 저변을 넓히고 온 마을이 함께 교육 문화를 만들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동대문구가 심혈을 기울여 조성해온 배봉산 숲속 도서관이 지난 8일 개관 이후 구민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숲을 향해 개방된 전면창으로 햇살과 바람, 숲의 전경을 오롯이 느끼며 책을 볼 수 있는 휴식의 공간이자 공동 육아방과 카페 등이 마련돼 있어 부모들의 소통 공간으로도 자리매김하고 있는데요. 배봉산 둘레길 초입에 조성돼 울창한 숲과 자연스레 어우러진 숲속 도서관은 구민들의 힐링 공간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DBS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